나 이건 뭔가 맛있을 것 같아.
일부러 더 내는 거 봐.
맞아.
근데 내가 보기엔 그 컨셉 오래 못 갈 것 같아요. <laughs> 배가 차갖고.
근데 이거 진짜 비주얼이. 자, 블루베리가 들어간 짜장면입니다. 근데 이거는 맛있을 것 같아. 원래 아보카도가 별 맛이 안 나가지고 그 짜장 맛에 뭉칠 것 같아요.
아, 나는 맛 많이 났어요.
뺏길 것 같아.
연구해야 되니까 이거 사명감 갖고 먹는 거예요.
근데 맛있다.
그치?
알라끄고.
아우, 심술 부리지 마세요.
저는 이거 생각보다 베스트 3 안에 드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먹은 것 같아요.
저 이게 나쁘진 않고 베스트 3까지는 아니고요. 고추참치 하나 넣었다고 짜장면 느낌이 아예 안 난다. 응? 저는 진짜 냉정하게 말하면 진짜 그냥 없다고 생각하고.
저 그냥 이쪽이 저는 마음에 들어가지고 저 서 있는 게 저는 왼쪽이 좀 좋더라고요, 이쪽으로.
<laughs> 아, 네. 아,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저는 이건 진짜 전 진심으로 말하는 겁니다.
좋은 점수를 주셨네.
아, 근데 솔직하게 말씀하시면 돼요.
네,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제가 짜장면을 좋아하는데도 제 입맛이랑 안 맞았어요. 순대가 진짜 쫀득쫀득하고 정말 맛있네요.
너무 맛있다.
맛있다. 아, 이거 생 머스타드구나. 이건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저도 이거는 살짝.
저는. 이거는 뭔가 너무 안 어울려.
네, 이게 너무 세서 순대의 맛을 망치는 것 같아요.
제가 숙소에서 이걸 어떻게 부르냐면 눈치 없는 머스타드라고 하거든요. 치킨 너겟 딱 굽고 맛있게 먹으려고 딱 찍어 먹었을 때 그 쓴맛 알죠, 여러분?
머스타드인 줄 알고.
잘못 시켜가지고, 제가 숙소에서 잘못 시켜가지고 소스를 나는 이걸 지금 씹어야 되나 싶어요. 맞아.
제가 동그랑땡에 케첩 찍어 먹는 걸 정말 좋아하거든요.
제가 보기엔 영훈이 형 그냥 케첩만 짜서 먹어도 좋아할 것 같아요. 그냥 케첩을 좋아하는 거잖아요.
근데 맛있어.
괜찮은 것 같아. 생각보다 괜찮아요. 별로예요?
네.
자, 꿀입니다.
꿀맛이에요?
연유 먹고 난 다음에 더 맛있다, 야.
와, 너무 맛있어, 이건.
어떡하니, 이거. 이거지. 대한민국 사람 중에 안 해본 사람이 없다 생각합니다.
이건 국룰이에요, 국룰.
네.
네, 이런 거는 뭐 그냥 넘어가도 될 것 같고.
첫 맛이, 중간 맛이, 끝맛이 어디가 마음에 드는 거예요?
첫맛, 중간맛, 끝맛 다 맛있는 거.
물이 있어?
순대를 뭔가 좀 더 살려주는 느낌? 근데 이건 개인의 취향이기 때문에 살짝만 찍어보고 처음에 맛을 확인해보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네.
안 어울릴 것 같은데? 마요네즈의 느끼한 게 여기 스며들어가서 되게 잘 어울려.
나는 되게 맛있었어.
그냥 딱 기본.
이거는 뭐 아시잖아요.
혀가 까가워요.
아니 근데 혹시 몰라 땅콩찜이 맛있을 수도.
아, 근데 난 땅콩찜 원래 싫어하기 때문에.
아, 진짜?
<laughs> 무섭다 뭔가.
근데 나쁘지 않아. 난 많이 했네.
저 많이 하겠습니다. 와, 이거 아닌데 진짜. 아, 끈적해.
어!
아니 이거 그 맛 나요. 대만 누가 크래커.
음.
그쵸.
아, 그쵸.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이거. 깜짝 놀래. 왜? 너는 야채야?
안 뜨거워?
그리고 연우는 제 베스트 프렌드여서.
오, 진짜 누룽지 같아.
네.
식감도. 버석해.
아이고야.
어우, 이 정도 먹었으면 됐다.
콩어.
어?
침? 아, 그치?
침 나오지 당연히.
침이
말이 매워? 딸기 주스, 딸기 주스.
먼저 먹어도 되나요?
와, 이거는 팔아도 되겠다 진짜로. 들깨가 좀 많이 있어갖고 고소한 느낌
되게 고소해요. 근데 약간 매콤한 느낌.
두유로 만든 비지찌개.
두유로 만들었어요? 근데 두유 맛이 없는.
아니요, 처음입니다.
청국장이요, 인생?
와, 이거는 팔아도 되겠다 진짜로.
너무 맛있다 이거.
사실 저는 항상 멤버들이 곱창 먹으러 가자 했을 때 저는 항상 피했거든요. 이거 진짜 맛있네. 같이 사는데 계속 신기해요. 먹는 게. 이거, 그래? 응.
그 식감이 아삭한 양배추랑 그리고 좀 이게 쫄깃쫄깃한 돼지고기가 만나니까 내가 거짓말 안 치고 도시락으로 싸먹고 싶어.
도시락으로?
도시락으로 먹고 싶어.
아, 당연히 먹어도 되네.
형님 못 먹지 않아요?
그래?
응.
근데 왜 다른 맛이 나지? 와플 기계를 시키자, 그러면.
응?
그냥 버터 냄새예요.
아, 맞지?
버터 냄새예요. 이게 만두인데 그냥.